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침을 깨우는 요가 동작들 배워볼게요. 팔다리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고개 오른쪽, 왼쪽 천천히 왔다 갔다 합니다. 머리 뒷부분이 바닥에 마사지 된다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 그대로 양손 깍지 껴서 머리 위로 쭉 기지개 펴봅니다. 발끝까지 쭉쭉 천천히 풀어주고 다시 한번 기지개 쭉 천천히 풀어줍니다. 그대로 상체 오른쪽으로 쭉 늘려볼게요. 반대쪽으로도 쭉 늘려줍니다. 양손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두 무릎 세워서 무릎을 양손으로 잡아주고 무릎으로 천천히 동그라미 그려줍니다. 둘, 셋, 넷, 다섯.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골반과 허리가 시원하실 거예요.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천천히 내려주고요. 오른발 왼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무릎이 아래로 내려갈 수 있도록 꾹꾹 눌러봅니다.
골반이 시원해지실 거예요. 양손으로 왼쪽 허벅지 잡고 상체 쪽으로 쭉 끌어당깁니다. 이때는 오른쪽 엉덩이 바깥쪽으로 자극이 올 거예요. 호흡 내뱉으시면서 천천히 근육 늘려줍니다. 다시 한번 호흡 내뱉으시면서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반대팔 해보겠습니다. 왼발 오른 무릎 위에 올리고 무릎을 천천히 내려봅니다. 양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잡아 가슴 쪽으로 쭉 당깁니다. 지금은 왼쪽 엉덩이 바깥쪽으로 자극 오실 거예요. 그대로 오른다리 들어 발끝 flex. 양손으로 허벅지 잡아 가슴 쪽으로 당겨봅니다. 허벅지 뒤쪽 부분 스트레칭 되고 있어요. 반대쪽 왼발 들어 flex, 양손으로 잡아 쭉 끌어당겨 봅니다. 근육 늘릴 때에는 항상 호흡 내뱉으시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할 건데요. 양손으로 종아리 잡으실 수 있으면 종아리 한번 잡아볼게요. 반대쪽 천천히 풀어줍니다. 누워서 나비 자세처럼 발바닥과 발바닥 마주 대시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꾹 눌러줍니다. 골반 안쪽 부분까지 스트레칭 되고 있어요. 다시 한번 호흡 내뱉으시면서 꾹 눌러줍니다.
다음 두 발을 엉덩이 옆으로 가져오시고 오른쪽 무릎부터 안쪽으로 꾹 내려줍니다. 이때 골반부터 무릎까지 일직선 되고 있고요. 오른쪽 허벅지 앞쪽 근육 늘어납니다. 반대쪽으로 했을 때에는 왼쪽 허벅지 앞에 늘어나고 있어요. 골반 림프까지 순환되고 있습니다. 계속 반복해주면서 꾹꾹 눌러줄게요. 다음 엎드린 자세에서 오른쪽 볼 바닥에 두고 편안하게 호흡. 반대쪽으로도 한번. 그대로 양손 뒤로 꽉 제껴주시고 손바닥까지 꽉 잡습니다. 시선은 바닥 바라보고 두 팔 쭉 뻗어서 가슴 열어줄 거예요. 시선은 바닥 바라보시고 한 번 더. 양손 접어 이마에 대주시고요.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목 잡아 꾹 눌러줍니다. 다음 허벅지 앞쪽이 들릴 정도로 들어볼게요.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 되고 있습니다. 반대쪽 발목이나 발등 잡아 꾹 눌러주고 당겨 올립니다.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양손 옆으로 뻗어주시고 오른손으로 오른발 다시 잡아 팔다리 당겨 올린 다음 팔다리를 옆으로 보내볼 거예요. 시선은 오른쪽 바라보시고 허벅지 앞쪽과 허리까지 스트레칭 되고 있습니다. 반대쪽 왼손으로 왼발 잡아 당겨 올린 다음 옆으로 보냅니다. 오른쪽 볼 바닥에 닿았고요. 시선 왼쪽 바라봅니다. 그대로 아기 자세, 호흡 편안하게 정리합니다. 상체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양손 무릎 잡고 가슴 앞으로 내밀면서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가슴을 앞으로 내밀었기 때문에 상체 앞부분 스트레칭 되고 있습니다. 그대로 등 둥글게 말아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등 쪽으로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가슴 앞으로 내밀면서 시선 천장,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등 둥글게 말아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